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기호일보는 인천시 고위 정무직 인사들이 이르면 이달 말 일괄 물러난다고 보도했는데요. 유정복 인천시장도 고위 정무직 인사들의 사퇴와 관련한 생각을 정리해 발표하겠다고 말하면서 정무직 용퇴는 급물살을 탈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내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유치전에 인천과 전라북도, 제주도가 뛰어들면서 3파전으로 압축되는 분위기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경인일보는 SK E&S가 인천 서구에 추진하고 있는 세계 최대 규모의 액화수소 플랜트가 시운전을 시작하면서 국내 수소 공급망이 한층 확대될 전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의회가 코로나19 감염병 전담병원 해지 후 경영 악화를 겪고 있는 의료기관에 지원을 확대할 것을 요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재외동포청은 한국에서 열릴 제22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유치 의향서를 이달 말까지 접수받으며 11월 현장 실사를 진행해 12월 말쯤 최종으로 개최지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인천과 전라북도, 제주도는 대회 유치 의사를 밝히고 유치전에 본격적으로 나섰으며 각 지자체 관계자들은 의향서 제출 마감일인 이달 말까지 재외동포청이 제안한 조건들을 준비하는 데 분주하다고 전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 등 유치에 나선 세계 시도 단체장은 내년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 유치를 목적으로 미국 출장길에 올랐고, 인천은 재외동포청 소재지란 점과 공항과의 접근성 등의 장점을 갖췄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는 16일 제290회 임시회 1차 상임위원회 회의를 열고 코로나19 감염병 전담병원 지원대책 마련 촉구 건의안을 원안 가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당 건의안은 코로나19 감염병 전담병원 회복기 손실보상기간을 연장하고 정부 차원의 정상화 대책과 부족한 의료인력 확보를 위한 현실적 대책을 마련할 것을 정부에 요구하는 내용이 골자라고 전했습니다. 낮은 병상 가동률과 의사 및 의료인력 이탈 등으로 경영 악화와 진료 역량 악화가 심화되면서 연초부터 올해 말까지를 기준으로 인천의료원의 의료 손실액은 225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